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다 같이 만두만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아까 저희 극 중에서 나왔던 만두만두 다들 기억하시죠?
네.
네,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만두만두를 어떻게 하냐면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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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다 같이 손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행 연습으로.
네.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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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저희가 뒤에 또 뭐가 있죠?
반짝반짝.
반짝반짝이 있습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은 이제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거 할 때 반짝반짝 해주시면 돼요. 같이 반짝반짝. 카메라 안 들고 있는 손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다시 반짝반짝을 다 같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뭐 이거 할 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믿겠습니다.
네.
진짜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상혁아 고맙다. 대답을 잘해주는구나. <laughs> 저희 한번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자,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우동, 이탈리아 라비올리, 완더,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지금입니다, 여러분. 한번 다 같이 해볼 거예요. 만두 타이틀을 접었다 폈다. 자, 1, 2, 3, 4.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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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king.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다음은 상혁이가 부를 겁니다.
네, 다음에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자, 1, 2, 3, 4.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몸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렀지. Sonny boy 나의 형제 나는 다 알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자,
자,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
어디로 가볼까요?
저를 보세요.
형님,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저는 아이디어가 없는걸요?
상혁이 뭐 아이디어 있습니까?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는?
어디로 갈까요?
오늘은
없으면 관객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관객 여러분들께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장소 있으신가요? 예? 어디요?
아, 벤치.
벤치로? 벤치로?
아, 벤치로.
벤치로 갈까요, 우리?
좋은데요? 그럼 벤치 다 같이 앉아서 벤치로 할까요?
네.
벤치로 이렇게 끝낼까요? 앉아서?
아, 너무 좋지. 그러면 이거를 되게 좋은데요? 자, 네, 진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기서 다 같이 벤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갈게요. 벤치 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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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요즘 날이 많이 덥습니다.
네.
더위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세요.
아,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기침 많이 하시던데.
네.
네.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건강 챙기세요. 여러분들. 아프지 마세요.
안녕.
네. 사랑합니다.